쉽고 편한 타이베이 여행을 위해서 예스진지 투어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저희는 조금은 코스 변경을 할 수 있는 택시 투어를 이용했습니다. 한국에서 타이베이까지는 비행기로 약 두 시간 사십 분이 걸립니다. 저희가 이용한 예스진지 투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스진지란 타이베이 외곽에 있는 예류, 스펀, 진과스, 지우펀을 하루에 돌아보는 현지 투어입니다. 첫 번째는 예류지질공원입니다. 오랜 시간 자연이 만들어낸 기암괴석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실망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나 여정의 첫 번째로 가볍게 시작하기 좋으며 점점 손상되고 있어 나중에는 보기 어려울 수 있으니 빼놓으면 아쉬운 곳입니다. 두 번째로 스펀은 예류의 정적인 여행과는 반대로 활기찬 여행지입니다. 실제 운행하는 기차도 색다르지만 소원을 담은 풍등이 하늘을 뒤덮는 광경은 특히 축제 때 절정이니 이 시기에 맞춰 가면 더욱 즐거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 팁으로 이곳에서 파는 닭날개 볶음밥은 정말 맛있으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예전 광부마을인 진과스입니다. 폐광을 관광지로 변모시킨 곳이며 애니메이션 토토로의 모티브인 곳이 있지만 생각보다 그닥 볼거리가 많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실제로 만져보는 거대 금괴와 광부 도시락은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마지막은 예스진지 여행의 백미인 지우펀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의 모티브로 유명한 곳으로 애니메이션 속을 여행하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 곳이었습니다. 풍등이 넘쳐나는 골목 골목이 이쁘고 구석구석 맛집과 카페가 많으니 다른 곳보다 시간을 좀 더 배분해도 좋을 곳입니다. 네 시에서 다섯 시쯤 도착해서 구경하다가 석양도 보고 야경의 도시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꼭 투어 당일이 아니라도 야간에 시간과 체력이 남아있다면 방문할 것을 추천하는 백일 타워입니다. 특히 친구 혹은 연인과 함께라면 더욱더 이곳의 야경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삼백육십 도로 둘러보는 야경이 정말 멋있고 낭만적이니까요. 아이들이 있거나 좀 더 한 곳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은 투어 기사와 합의해서 예스지만 관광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가볼 곳으로 가깝고 맛있는 것들 많고 편안한 타이베이 여행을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립니다.